자, 이번 시간에는요, 일반적으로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래밍 작성할 때 데이터베이스는 개발할 당시에는 local DB를 사용합니다. 이제 local DB, 그냥 Visual Studio 설치될 때 같이 설치된 local DB라든가 아니면 local machine을 사용하는데요. 실제로 운영할 때는 자, 클라우드 서비스 같은 곳에 있는 뭐 이제 SQL 데이터베이스 같은 거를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echo SQL Azure에 있는 SQL 데이터베이스 생성하기 뭐 이 주제로 한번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브라우저 열고요. azure.com으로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zure.com에 가서 실제 사용 가능한 SQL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포털로 들어가서요, 로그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 로그인이 되네요. 자, 그러면 이제 .NET com 같은 web app을 만들어서 그냥 하는데요. 하나의 web app에는 반드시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하겠죠. 그러면 이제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기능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주 사용하는 게는 여기 이제 즐겨찾기 있는데요. SQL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리소스 만들기 쪽에 가서 검색을 해 주셔도 되겠고요. SQL 데이터베이스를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SQL 데이터베이스를 검색해서 얘를 선택해 주셔도 되겠고요. 여기 눈에 직접 이제 메뉴에 선택해 주셔도 되겠고요. 자, SQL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들기. 자, 그럼 데이터베이스 이름은 어떤 이름으로 할까요? .NET sale com으로 갈까요? 네, 다행이네요. 그 다음에 기존 그룹 사용. 그래서 .NET sale com이란 이름의 그룹에다가 빈 데이터베이스 하나 만들고요. 서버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버는 새 서버를 만들기 위해서 동일한 이름으로 갈까요? 요 서버에 요 이름으로. 사용자 이름은 이렇게 놓고 패스워드는 굉장히 복잡한 패스워드 하나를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치는 어디에 만들어지면 좋으냐면 뭐 아무데나 네, 대한민국 남부에 하나 만들어줄 수 있네요. 자, 그리고 나서 Azure 서비스의 서버 액세스 허용이 당연히 되어야 되겠고요. 그래서 Azure Web App에서 이 데이터베이스에 아이디 패스워드 말면 바로 적용되게. 자, 가격 책정 계층을 선택해 놓고요. 가격은 기본 선택해 놓고요. 나중에 자, 그 어디냐, 월 6,174원 정도 나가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기본 작업으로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데모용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코리아 완성형으로 잡아도 되고요. 기본값으로 해도 되고요. 자, 대시보드에 고정해서 만들기 버튼 눌러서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dotnetsale.com 땅 이제 했을 때 dotnetsale이라는 이름의 이제 웹 응용 프로그램에서 사용되는 데이터베이스는 뭐 dotnetsale이라는 이름으로 사용을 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베이스 web app은 한 1, 2분 내에 만들어지고요. 데이터베이스는 그보다 좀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약간. 자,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포가 완료되는 시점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졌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데이터베이스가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정상적으로 만들어져서 돼 있고요. 자, 이렇게 이제 여기 이 데이터베이스가 하나 만들어졌으면 이 데이터베이스에 자, 빈 데이터베이스니까요. 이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를 만들어 놓고요. 데이터베이스 게시를 해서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은 자, dotnetsale.com database 프로젝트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SQL Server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에서 SQL Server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에다가 DBO 폴더 만들고 추가, 새로운 폴더 하나 만들고 tables 폴더 하나 만들고 뭐 자꾸 자꾸 뜨죠? 예. 그런 다음에 연결이 안 돼 있나요? 자, 여기다가 이제 테이블을 한 두 개 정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용 테이블인 log base라는 이름의 테이블 하나 만들어 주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테이블.
Log bases라는 이름으로 테이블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이게 뜨는 게, 아, 이게 풀렸나 봐요. 예, 그 어떤 게 TFS, VSTS가 풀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log bases라는 이름의 테이블을 이렇게 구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Log bases에서 테이블 추가해서 이렇게 하나. 잠깐만, 그러면 팀의 연결 관리 잠깐 들어가서요. 잠깐 연결을 해놓고 오죠. 그래서 오래간만에 해서 연결이 풀어졌었네요. 예. 자, 풀어졌었고요. 다시 연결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소스 제어의 파일 추가. 그래도 안 되네. 다시 그 다음 테이블 하나 또 추가, 새 항목 추가 테이블. 이번에는 카테고리 기본. 아, 컴퓨터 이름 바꿔서 그렇구나. 제가 컴퓨터 이름 바꿔서 제가 인식을 못하는군요. 자, 이거 카피해서 base. 그래서 category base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테이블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og bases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테이블 하나 만들어 주고요. Category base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테이블 만들어 주고요. 그런 다음에 잠깐만요. 소스 제어에 파일 추가하려고 하니까 안 돼요. 그러면 자, 요 명령을 통해서 업데이트 할 수가 있네요. 네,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명령 프롬프트를 실행하고요. 어디 있어요? 잊어먹었다. 자, 이거 카피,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카피 어떻게 하죠? 이거 선택해 놓고 컨트롤 C 카피 됐을까요? 붙여넣기 되는구나. 자, 그런 다음에 TF 명령을 통해서 요거를 실행하는데, 자, 이렇게 되는데 원래 컴퓨터 이름이 요거였었나 보네요. Old computer name이 요거였는데 지금은 제가 뭐로 바꿨죠? 어디 있냐면, 아, Visual Academy로 바꿨네요.
그러면 Visual Academy로 이거를 카피해서 명령 프롬프트에서 붙여넣기 하고 엔터. 아, TFS 안 돼. TFS 명령어가 안 먹히나 본데요. 얘가 어디 있을까요? 요걸로 바꿔라. 그러면 자, 보기에 팀에서 요걸로 돼 있는데 연결이 되어 있긴 한데 작업력, 보기에 다른 창에 소스 제어 탐색기에 가서요. 자, 소스 제어 탐색기가 연결이 끊겼죠. 예. 연결 끊김으로 나오는데 떠라 떠라 떠라. 아, 다운돼 버렸다. 다시 부팅할게요. <laughs> 이런 경우도 있죠. 예. 다시 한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버튼 눌러서 다시 한번 다시 열었고요. 팀에서 이거 지금 데이터베이스 연결이 안 되고 있어가지고 제 이름을 바꿔가지고 다시 연결 관리 다시 한번, 자, 연결 중 기다려야 되겠네요. 또. 자, 연결되었으면 소스 제어 탐색기를 열어놓고요. 아, 이제 뜨네요. 얘와 얘. 아, 매핑되지. 아, 그 이름을 바꿔서 그렇구나. 얘를 최신 버전 가져오기 다시 bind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작업 영역이 요거였는데 작업 영역에 가서 편집 잠깐 버튼 눌러 볼게요. 그래서 소스 제어 폴더는 .NET sale com을 local 폴더는 이게 이제 풀려서 그래요. 예, 이름 이제 컴퓨터 이름 바꿨거든요. .NET sale com으로 이렇게 확인. 예. 닫기. 다시 load. C 드라이브에 .NET sale com에다 만든 게 맞죠? 제가 워낙 많이 만들어 놔가지고 위치가 잠깐만. 예, dev 폴더 없는 거 보니까 맞을 겁니다. 예. 그럼 다시 솔루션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고요. 테이블 두 개 추가한 거 소스 제어에다가 binding 해줘야 되겠죠. 갑자기 이제 이게 이제 풀려가지고요. 잠깐 잡는 작업을 좀 진행을 했고요. 중간에 한번 다운도 되고. 자, 데이터베이스 쪽에 가서 그게 적용이 안 됐구나. 제가 만들어 놓은 테이블 어디 갔어? 모든 파일 표시. DBO, 아, 여기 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프로젝트에 포함. 됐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됐죠? 두 개 포함을 했어요. log basis란 이름의 테이블 이렇게 타이핑 해 줘야 되고요. category basis란 이름의 테이블 이렇게 돼야 되고요. 그럼 얘를 일단은 체크인 잠깐 해놓을게요. 체크인. SQL Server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에 대해서 체크인 이제 테이블 두 개를 넣어놓고 체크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됐고요. 자, 요거를 이제 게시하도록 하겠습니다. local DB에다 게시해도 되고요. local DB에다 게시하는 거는 자, 요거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속성창에서 local DB에서는 게시할 때는 속성창에서 어디에다가 SQL Server 뭐뭐뭐 아마 local DB SQL Server 2016이 맞을 거예요, 아마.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게시 메뉴를 사용해서 .NET sale.com이란 이름으로 편집 버튼 눌러서 local DB에 찾아보기에서 local에 이미 만들어 놨겠구나. 이거는 MS SQL local DB에 저희 이름으로 .NET sale com 이름으로 게시하자.
그럼 local DB에 테이블 두 개가 만들어질 거고요. 제가 아마 만들어 놨을 거예요. 근데 이제 덮어쓰기 한번 이제 덮어쓰기 형태대로 한번 만들어질 텐데 책, 강의, 컴퓨터 이렇게 연습했었던 게 아마 들어있을 텐데 카테고리 테이블하고 로그 테이블하고 예, 게시가 완료되었고요. 잠깐 볼게요. 보기에 SQL Server 개체 탐색기 열고 local DB에 데이터베이스에 연습했었던 거 있죠? 여기 보면 테이블이 두 개가 있을 거고요. 예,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local DB에 게시하는 게라 Azure에다 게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속성에 가서요. 속성에 가서 SQL Server 2016 대신에 마이크로소프트 Azure SQL 데이터베이스 버전 12로 잡고요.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게시 메뉴를 통해서 원격에 있는 Azure의 SQL 데이터베이스에 두 개 테이블을 게시하자. 그럼 찾아보기 버튼 눌러서 Azure에 가서요. .NET com 데이터베이스 보이네요. 웹캠프 경로로. 그래서 그 다음에 암호는 제가 아까 기록했었던 복잡한 패스워드를 기록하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요. 방화벽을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그럼 방화벽을 선택하고요. 여러분들 컴퓨터에 방화벽이 있죠. 아무나 접근 못하는 게 당연한 거겠죠. 확인 버튼 눌러서 방화벽 추가를 해주고요. 그런 다음에 확인, 거기다가 .NET com 데이터베이스에다가 게시를 하자. 게시. 그러면 이제 원격에 만들어 놓은 빈 SQL 서버, 이제 빈 SQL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이제 두 개의 테이블, 로그 테이블하고 카테고리 테이블이 게시가 되는 겁니다. 게시가 되고 있고요. 게시가 되면 다시 테이블이 만들어져 있는지만 확인을 하면 되겠죠. 자, 보자, 보자, 보자. 그러면 이제 게시 local, 이제 제가 테이블 같은 경우는 테이블 view 저장 procedure는 어쨌든 최근 4, 5년, 아, 5년 된 것 같아요. 최근 5년 내에 모든 이제 관리하고 있는 테이블 구조는 테이블 view 저장 procedure 등은 다 SQL Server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를 사용한다라고 계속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거보다 이제 더 편하게 SQL 서버에 대한 어떤 테이블 view 저장 프로시저된 구문이라든가 시드 데이터 같은 거를 관리해 주는 방법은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편리한 방법이 SQL Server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로 관리하고 이거에 대한 버전 관리까지 같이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어떤 프로젝트 만들면 뭐뭐뭐 데이터베이스라는 이름으로 SQL Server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를 항상 만들어서 관리를 한다라는 거죠. 그런 식으로. 자, local DB보다는 확실히 오래 걸리네요. 이제 원격 데이터베이스에 .NET sale com이라는 이름의 데이터베이스에, 원격에 있는 데이터베이스에 테이블 두 개를 만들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게시가 지금 진행 빙글빙글 도는 것 같으니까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완료가 되면 한번 그 뭐냐 SQL Server 개체 탐색기에서 한번 열어서 테이블 두 개 만들어진 것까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원격에 만들어지면 그 원격의 데이터베이스는 Azure에서 바로 이제 접근 가능하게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게시 완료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난히 오래 걸렸네요. 한 3분, 3분 11초 걸렸네요. 예, 게시가 완료되었고요. 자, 그러면 보기에 SQL Server 개체 탐색기 또는 SQL Server Management Studio를 사용해서 여기 바로 뜨네요. 목록에 고맙게도 연결했었던 정보가. 그럼 .NET sale com이라는 이름의 데이터베이스 만들어지고요. 테이블에 보면 두 개의 테이블이 만들어졌을 거라는 거죠. Log basis, 그 다음에 category basis 두 개가 테이블이 만들어졌을 겁니다. 이게 이제 원격 연결해서 약간 좀 시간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원격에 지금 이 순간에 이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졌다는 거죠. 이렇게 두 개. 아하, 그러면 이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해서 사용해 주, 이제 특정한 애플리케이션에서 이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해서 사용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됐죠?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예를 들면 .NET sale com과 같은 웹 애플리케이션에서 사용해 줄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는 local DB를 기본으로 장착을 하고요. 그래서 실제 얘가 Azure web app에 올렸을 때는 Azure에 있는 SQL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하게 해주면 되는 거죠. 그거는 이제 관리 도구에서 이제 설정해 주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local DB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web app에서는 예를 들면 .NET sale com 같은 web app에서 이 데이터베이스 연결해 주고 싶다면 이 web app 소스에는 그냥 local DB로 잡아놓고요. 언제든지 web app에 응용 프로그램 설정에 가서 여기서 덮어쓰기를 해주면 되겠죠. App Settings 응용 프로그램 설정 또는 연결 문자열에서 일반적으로 이제 그 ASP.NET 같은 경우는 요거 이제 연결 문자열에다가 기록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ASP.NET Core 같은 경우는 응용 프로그램 설정에다가 기록을 해주시는 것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서버 데이터베이스 user ID 패스워드 정보를 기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특정한 web app에서 사용할 또는 특정한 어쨌든 이제 인터넷상에 Azure상에 Azure 클라우드상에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데이터베이스 이름은 .NET Cellcom이고요. 이 데이터베이스는 접속 정보가 이렇게 이제 뜨네요. 그래서 저만 일단은 전 세계에서 저만 접속이 가능한 거고요. 왜냐면 서버 방화벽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 컴퓨터에서만 현재 제 컴퓨터 강의하고 있는 제 컴퓨터에서만 접근이 가능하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는 거고요. 그리고 Azure에서는 Azure Web App에서는 응용 프로그램 설정에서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를 얘로 잡아 놓으면 여기서는 Azure에서 바로 접근이 가능해요. 그래서 Azure에서는 바로 SQL 데이터베이스에 접근, 이제 방화벽과 상관없이 바로 접근이 가능하다. 요 이제 요 SQL 서버에 대한 요 SQL 서버하고 SQL Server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거는 서버 이름에 가서 보면 요 밑에 보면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라는 게 있어요. 클릭해서 보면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를 ADO.NET이냐, JDBC냐, ODBC냐, PHP에서 접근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가 있는데 이거 다 쓰실 필요 없어요. 쓰면 오히려 손해봅니다. 그래서 서버, 데이터베이스, user ID, 패스워드 정보만 사용을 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Web App과 SQL 데이터베이스, Web App이 하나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SQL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었고요. 얘를 앞으로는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